Xin chào, 사랑하는 우리 육교구 식구들, 목사님, 전도사님, 이혜정 집사입니다. 모두 잘 지내시죠? 베트남 하노이에서 인사드립니다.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매주 온라인 예배에 참석하고 화면 속 집사님, 권사님들 보면 마치 그 옆자리에 저도 앉아있는 듯 함께 은혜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주일 내 삶이 광풍으로 허우적거릴 때라는 주제의 말씀은 나를 향하신 주님의 그 크신 계획과 사랑을 온 가슴으로 느끼게 하였고 제 눈에는 감사의 눈물이 흘렀습니다. 모태신앙으로 어려서부터 교회 안에서 자랐지만 내 나이 불혹이 지나도록 경제, 자녀, 남편, 건강의 문제까지 아무리 애를 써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던 때 습관처럼 자주 엉킨 실타래가 머릿속에 떠오르며 가슴이 답답하고 먹먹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사실 모든 걸 포기하는 심정으로 에라 모르겠다, 그냥 주님께 모든 걸 맡겨보자 하며 내게 주어진 사명에 순종하였을 때 믿을 수 없이 부어졌던 은혜와 기쁨의 시간들도 함께 떠올랐습니다. 그런데 그 시간들이 그저 어려울 때 순종하니 복을 주시더라 라는 짧은 동화와 같은 스토리가 아닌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의 큰 계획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주님은 내가 내 능력으로 일어섰다 할까 봐서 나로 멈춰서게 하셨고 내 몸과 마음이 풍랑에 떠내려가도록 만드셨고 그때 내가 다급히 주여 하고 외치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더욱 은혜 받은 것은 나의 시선을 그때의 고난의 상황이나 그 해결되었던 기적에 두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것을 만드신 주님, 오로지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. 아멘, 아멘, 할렐루야. 오늘도 울다가 웃다가 오로지 주님만을 예배하며 찬양합니다. 풍랑이 일을 때 나를 향하신 그 계획하심에 감사, 그리고 형통할 때에는 더욱더 집중하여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.